Here we go.
어떻게 하는지 알지?
가볼게.
폭 까고 길빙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두 개, 그 다음 빙 하나.
패스.
하나, 하나.
와, 울렸어.
아, 우물 핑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뭔 폭이야.
야, 단층.
우물 들어왔다, 우물 들어왔다.
단층 컷. 단층 잡았어.
짧게 올라온 거 컷.
하필. 뭐야, 이거 어디야?
기도.
일 대일.
잠깐만. 나 뭐니 돼?
나 큰한모니, 큰한모니.
아, 딱, 딱 단층 소리, 단층 소리.
단층 소리.
단층 라인 간다, 라인 간다.
단층, 단층.
오.
와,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이거 우물 이거 라인 쪽 빡시다. 눈을 못
우물 갈게, 우물.
패스.
힘들게.
아니, 스나가 씨발 들어갔다고 불러하네.
단층.
이거 기도.
아, 작게, 작게. 아, 딱, 작게 단층. 어, 우리 왜 이렇게 못 들어. 단층, 단층. 이 층, 이 층, 이 층.
무대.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지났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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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반이야. 스나.
기둥 스나.
단층, 단층.
단층 독이야, 단층 독이야.
왼쪽으로.
핑.
왼쪽으로, 왼쪽으로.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아, 씨발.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나 지하 한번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형, 내가 길비 먼저 깔게. 길비 하나, 하나 더.
패스. 반, 패스 필.
미안해.
쓰레기 잡.
미안하다.
와, 왜, 와, 폭 존나 길어.
쓰레기 잡차.
아, 이거 삥. 하. 단층 이 층, 단층 이 층. 아, 이거 다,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어. 이 층. 오, 나이스.
한판 없었어.
플레백걸.
없었다고 방금?
어, 어, 폭은 까는데 삥은 안 깠어.
아, 필, 필. 아,
중들, 아이고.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거 아깝네. 더블 킬인데.
이게 만나냐, 근데.
따자.
음. 나 작업하고 들어갈게.
패스.
패스컷.
하나.
이거 패스는 아니야.
나 지하 간다.
위험을 조심. 응, 위험을 조심.
미안하. 미안하다.
기둥 하나 찍히는 것 같은데 조심. 이 층 조심.
단층
작게, 작게, 작게.
공격스나.
와, 씨. 저렇게 보고 진짜.
시작해.
중 벙커. 중컷. 이거 큰적 뺐어, 큰적 뺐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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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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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설할게. 필이야.
이슬아.
설정, 설정. 아, 설정이야. 먹으면 돼. 개피, 개피.
나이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너 뭐 전투민족이냐?
패스 드려.
하나.
패스.
피 하나.
기둥 찍힌다.
피 하나 더.
이 층에 빙 하나.
작게.
형, 나
작게 컷, 짝차, 짝차.
나이스. 우물 조심. 이 층, 이 층 하나, 이 층.
이 층,
짝차 개피. 작게, 작게 하나 올라간다.
아이씨. 이 층.
프랑스 앙카 이 층 하나. 아이, 큰일 났네.
아, 잠깐만.
돌려, 이거 짝 어시야. 저 쓰레기.
이 층 컷.
큰, 큰 하나나. 큰 하나나.
어, 이거 중에서, 중에서 작업온다.
한층 반피.
큰나 작업온다.
각박 찔렸다.
아, 나도 삥삥. 아이고.
헐.
이거 우물 하나, 큰나 하나.
이 층.
아, 이게 어디 왔냐?
우물 하나, 큰나 하나. 침착해.
쓰레기 어시.
쓰레기 필이야, 그럼. 와, 쓰레기 필인데, 아깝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내가 큰 하나를, 큰을 못 가주니까.
아니, 크로 꺼면은 누나 대기했다가 우리 지나갈, 지나갈 때 연막하고 그냥 길, 길게 넣어줘.
응.
길게.
어.
패스.
이 층
야, 삼 차 컷. 야, 언덕 패스 하나.
맞죠?
이거 큰 하나 있다, 큰 하나.
컷.
오케이.
야, 짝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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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턴.
딱해, 딱해. 필.
존나 쏘면서 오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다시 갈게.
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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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패스.
올라왔다.
패스.
나 이 층.
나피, 나피.
짧게 폭. 짧게 폭 두 개.
어, 이 층 피 안 먹네.
짧게 폭 두 개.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아, 뭐야. 아, 이 층에서 나 때리노. 중, 중.
너 삥 두 개, 삥 두 개, 삥 두 개.
패빙, 패빙.
기둥수나?
응, 쇼핑
찔렸다, 찔렸다, 찔렸다. 나이스. 단층 둘, 단층 둘.
단층 하나 더.
기둥수나?
천천히 해봐. 기동순아.
기둥이랑, 어, 이거 우물 있는 것 같거든?
어, 있어. 아, 기둥수나?
우물 하나, 단층 하나, 큰 한쪽 하나.
너 머리 오른쪽으로 돼 있어.
아유!
아니,
중격 언덕. 언덕 돌격.
어, 머리 딱 저걸로를.
쓰레기 반피.
중차 하나? 떨어져.
개피?
단층 둘.
내려와봐.
와.
중셋. 아이고, 까비.
이슬아, 지하가 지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깝네.
이거 짝차나 작게 쪽에 있어요. 짝차나 작게.
응, 응.
나 길빙 가고 지하로 땡길게.
롱 연여가리.
총을 쏴보고 죽어야지.
힘들어.
패스.
가자, 가자, 가자.
짝 지하! 지하! 지하 반피! 잡어!
언덕순아, 언덕순아.
이거 작게 올 거야. 벙커, 벙커! 벙커!
이게.
중둘, 중둘! 아, 중둘이네. 작게, 벙커 하나.
벙커.
벙커.
울베 하나 컷, 울베 하나 컷.
피.
스나파 빼.
아, 씨발, 뭐야. 아, 얘 각박,
아니, 단층.
나이스.
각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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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층.
이 층. 이 층이에요.
나 설할게.
나이스.
그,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이시아가.
응, 응.
이거,
아니면 하영이가 작빙 쳐줄래?
어, 오케이, 내가 칠게.
진우형 크나서 길빙 가지.
음.
짝피 칠게. 바로 나가세요.
나 길빙 할겠다. 종핑 가고 나가게.
어.
응.
삥 하나, 삥 두 개.
이거 누나, 누나가, 누나가 살아면 돼.
삥 두 개 껐다.
벙커에 빙 하나.
아씨, 또 삥.
벙커에 빙 하나 더.
해봤고.
나 나간다, 뻐러로.
언덕에 폭세게.
이거 다, 이거
뻐러 없어.
아우, 저
작고도
적배.
빼칭스나.
언덕 아야.
필.
나이스.
저 빼칭스나 했어.
공격 있다. 폭 간다. 돌배.
아, 흑, 흑임수 반피.
어, 야, 야, 뭐야.
아, 이걸.
기둥스나.
어디?
언덕 하나.
찔렀어. 작게, 작게.
스나 세 발.
기.
<coughs> 스나 원샷 나, 세 발.
이거
까비.
네, 씨발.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고통받는다. 씨. 아, 이 턴이야?
하필 미사일 빼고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어, 상거리 봐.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짝 전방.
큰일하는 거 내가 봐줄게. 아니면 니가 큰일하는 거 볼래?
어.
쌍칼. 쌍칼, 엘, 엘바.
아, 그래, 그냥. 야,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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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어, 개피, 개피, 개피.
큰 통 하나.
유저 개피다.
들어갔나 보다.
나이스 컷.
상벌 그리고 스나 반피야.
큰
셔터 들어옴.
저 왼쪽, 이게 저 왼쪽. 컷, 컷, 컷.
야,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나이스.
나 역 갈게. 아이, 어, 연막을 와가지고.
야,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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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하나.
어,
아, 이 층, 이
이청스나, 이청스나.
이 층.
층 적배.
큰 적으로 갔다, 큰 적으로.
살짝. 네, 완전, 어, 나이스.
멋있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초반에 딱 전방한다. 이거 삼 턴 누구임?
네, 네.
와나 고삐 하나 까볼래? 바로?
음.
딱 창문에서 고삐 한번 까봐. 나 찔러볼게. 이거 잡아볼게. 응, 고삐 하나 까줘.
핑 하나.
고삐 까줘.
스나.
까줘.
가스, 가스, 가스.
깠지? 어, 얘 뼈 안 먹어. 야, 야, 왼쪽 개피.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스나. 나이, 나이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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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나이스. 딱 뚫었다.
옆에, 옆에, 옆에.
적배 하나 조심. 적배 하나 조심. 옆이나 적배 조심.
가져, 나 살게.
적배 하나. 적배 하나 맞고.
적배 하나.
이슬님의 셔터 봐주시면 돼요. 옆, 옆 하나.
들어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적배.
들어왔다.
나이스.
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이거 뼈 안 먹었노, 쌍컬? 타이밍 안 맞나 보네.
두 개를 까줄까?
아니야, 노노. 이제, 이제 안, 이제 안, 안 될 거야.
야, 큰디.
<clears throat>
큰 전방에
똑같이 한다.
전방.
반셔.
야, 이거 가면 되겠다. 완아, 나 간다, 그냥.
오른쪽 소리, 오른쪽 소리.
적배.
몇 개?
적배. 적배 컷.
셔터 스나, 셔터 스나, 셔터 전방들, 셔터 전방들.
음.
나 살한다, 작설?
어, 옆 주시. 형, 하나, 완아, 노노.
어, 안 할게, 안 할게.
어, 옆. 옆사 컷, 옆사 컷. 이거 적배 조심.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설.
이거 아까
아, 적배, 적배, 완아, 적배, 적배, 적배.
어, 저 빼, 저 빼, 저 빼, 저 빼.
나, 나 살려, 나 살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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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반셔. <clears throat>
딱 전방, 전방 똑같아. 나왔다, 나왔다.
나야.
아, 나왔다. 개피. 아, 이거 못 잡아줘. 하나 더, 스나다. 그거 원하 스나다. 나이스.
나이스.
옆, 옆 하나.
큰 통 하나?
녹대, 녹대, 녹대.
나 짝 뭐니? 짝 전방. 딱 전방 나간다. 딱 나갔다.
셔터 전방, 셔터 전방 하나.
짝띠. 야, 옆이, 옆일. 옆일, 짝띠 일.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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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전방, 옆 전방.
이건 작둘이야, 작둘, 작둘. 큰 가반데, 큰 가반데. 큰 하나야, 큰 하나.
셔터 큰도 있어, 큰도 있어.
야, 옆, 옆, 옆 있어. 옆, 옆 나갔어.
큰 있다고?
그 큰 하나야, 있어도.
큰 있어, 큰 있어. 어웨이.
<coughs> 짝 없어. 짝 모이 돼.
야, 셔터 소리.
셔터 전방, 셔터 전방, 셔터 드럼.
셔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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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드랑.
나 짝 모이 돼.
옆전방 반피, 옆전방 반피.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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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나 옆 모이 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마무리.
음, 음.
나 셔터 한번 쏴볼게.
저거 쓰레기랑, 쓰레기랑 크게 엄소 반피.
옆전방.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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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갈려갔어! 들어갔어!
어, 알았어. 위에, 위에. 이거 크게 엄소랑 쓰레기 반피.
어, 딱히 금방 나온 소리 같아.
셔터 전방, 셔드럼, 옆 전방, 옆.
셔터.
이거 스, 스나 어시.
열어.
나이스. 아, 어시 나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대 영, 사 대 오, 오 대 영.
<laughs>
여기서
파이팅.
일단 게임은 이겼어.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붙어야 돼, 집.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연막 먼저 깎게.
음.
셔터핑.
셔터 연막 세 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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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셔터!
차 들어왔어.
셔터 들어왔어.
어웨이 개피.
하나 더. 이 층, 이 층.
야, 짝대 있다. 원하 짝대 있다. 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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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 옆.
또 이주야!
옆컷, 옆컷. 이거 짝대 하나 있다.
울베, 왜, 왜, 쿨베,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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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이 층, 이 층 울베, 이 층 울베. 이 층, 이 층 뛰어내렸다, 셔터로.
아, 마성이 없다. 아, 나 사업가 다 저기.
이 새끼 뭐.
아, 셔터 둘. 야, 옆둘. 아, 옆 하나 반셔 하나. 아, 옆, 셔터 둘. 개구미. 아, 옆 하나. 옆 하나랑 옆둘. 옆둘. 옆둘.
아, 아홉 발로 쇼 보고 그랬다, 그냥. 하나 장안인 줄 알았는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상관없나.
뒤로 돌려.
응?
삥.
이 씨발 계속 맞네.
<laughs> 현태 오셨어요. 현태 형, 나 키보드 적응하는 것 같아. 자, 계단 조심, 계단.
그냥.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웃어.
죽이고 싶네. 아니, 백업을 하라고.
아니, 나 큰 통 소리 나가지고 큰 통 봤지.
아니, 큰 통 소리 나는 거는 얘들 잡고 나서 봐도 된다고.
그니까.
소리 지르지 마.
되게 닦아 오지네.
자, 옆전방.
셔터 타이밍.
생각 없어. 옆. 셔터, 셔터, 또 셔터.
셔터!
미친 새끼, 이거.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셔터 하나 컬!
아! 셔터 존나 오네?
야, 어딘데?
아, 씨, 참.
쿨베 하나, 쿨베. 쿨베.
와, 많아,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큰 중간에서 봐라, 큰 중간. 내가 오른쪽 라인 볼 테니까 형이 왼쪽 라인 봐.
어, 어. 와, 이렇게, 이렇게 들어온데도 뭔가 힘드네.
옆에서 내가 뛸.
나 이거, 이거, 이거 깎게. 잠깐만, 하나.
음. 정말 내가 쳤어.
나 연막 깎게. 아, 오케이.
내가 쳤어.
계속 오류야.
약대 있고, 이번에.
옆, 이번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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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쓰레기 옆.
옆아, 야, 짝대 온다. 야, 짝대 내렸다, 그냥.
음.
반셔.
문. 약대 둘 이상.
큰 통 있다.
야, 짝대, 짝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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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어, 너 삐, 마우스 안 돌아와서 삥
넘었어, 넘었어.
딱 들어왔다, 딱 들어왔다.
먹었다.
돌아, 돌았다. 잡았고.
뭐야.
삥, 저거 삐싸리 삥이야.
삼걸 안 보여, 삼걸 안 보여.
짝대, 짝대.
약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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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대.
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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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간 엘박, 짜간 엘박.
큰디 소리는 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옆, 그 짝대 쪽 엘박. 쪼고 있다, 옆 쪼고 있다. 다시 짝대로. 다시 엘박, 짝계단, 짝계단, 왼쪽, 왼쪽 밑.
자.
아니, 나 이거 마우스가 안 돌아가지고 방금 삑 먹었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뭐야.
지금 마우스 뭔데 무선?
아니, 이슬아, 큰디 소리가 무슨 소리야?
와.
<laughs> 귀신인가?
나 짝 전망 한번.
그러니까 계속 큰 소리라고 작작 이번 자기야.
야, 셔터핑, 셔터핑.
아, 이게 왜?
나 울베.
아, 소리 하나.
야, 너
아니, 에, 셔터핑.
이거 나도 큰 각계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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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들.
이거, 이거 짝이다, 이거.
짜간.
나 뺀다.
음.
옆 잡았다.
꼭 대기 중.
짝 설대. 짝 설대 하나.
개고스나, 개고스나.
자간 삥 두 개? 오, 잠깐 삥 하나 밑에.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연막 없나?
아, 셔벼, 셔벼. 아.
둘, 둘, 둘 다 양면.
<laughs>
어, 이거 잠깐만 할 수가 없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잠깐만 할 수가 없지.
와, 얘 계단 존나 쏘.
우와.
무슨 계단 존나 쏘지네?
아, 계단 필, 계단 필. 파이팅.
<laughs> 화이팅 뭐야? <laughs>
이거 일 점 따야 돼. 그래야 이겨.
음.
네.
뭘 좀 따라하지, 뭔 소리야. 이겼는데, 계단.
십사 대 십이잖아. 아니야?
왜 십사 대 십이야? 십사 대 오였는데.
아, 그래? 맞네.
큰 통!
연막 하나.
큰 통 스나, 큰 통 스나. 큰 통 둘이었어? 큰 통 스나.
알았어, 알았어. 개고소리, 개고소리.
반샷.
반샷, 반샷. 야, 개구미시라 삼거리. 개구미시라 삼거리.
개고노클.
삼거리, 삼거리 차.
삼걸, 삼걸, 큰 통 삼걸 쪽.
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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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디. 우리 피 없다, 둘 다.
피 일.
음, 큰도, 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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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디. 나이스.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큰 살 때 스나 봐봐, 나.
음.
이거 셔터나 큰 통일 것 같아, 이거. 큰데 보고 있어봐.
셔터.
이거 샀다.
끝이라고?
체력이 여시.
크니션, 크니션.
그렇지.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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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어, 야, 유저필, 유저필.
아, 뭐야, 울베이츠. 울베이츠에서 뭐.
이 층.
성환아, 너 앞에도 있어. 그 미사일 쪽 조심해.
이 층.
사박, 사박 삼각 형님.
이 층 뛰어내렸냐?
셔터클, 셔터클.
셔터로 잡았다.
이거 아까 이 층 스나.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호박, 나이스. 다시 호박한다.
이제 삐안 깠어.
딱지 있다. 맞아, 딱지 있다.
컨통 오면 싸워. 백업 가줄게. 뭐야? 포지션 밖에 있노?
딱지 있다.
형, 큰들 데스나 봐봐.
반셔,
우리 확인, 아니다. 나랑 진우 형 확인하고 오자.
반셔 있고, 반셔스나, 반셔스나.
북비.
음.
반셔스나?
있어?
내가 옆 좀 봐.
없어.
아, 나 옆빙. 큰일났다, 이거.
아이씨, 반셔.
짝인 것 같은데, 이거?
너 어디야?
셔터, 셔터, 셔터. 옆스나, 옆스나.
옆컷, 옆컷.
이상한 데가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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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나이스. 자간, 자간, 자간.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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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이거 개필기라.
자간 뭐니? 울베. 진홍이 어디?
우리 개그밑.
개구.
오케이. 옆 누구?
옆척.
적.
일단 자간은 뭐니 돼?
작대 우리 위야.
응, 응.
거기 뭐니 돼, 저것들.
응.
니 뭐니 된다고.
상관없어. 큰들도 상관없어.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아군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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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 뭐야!
승리하였습니다.
못
<laughs>
뭐야, 개새끼.
봤어.
존나 놀랬네, 씨.
와, 뭐야, 저거!
<laughs> 다리 하나 와, 존나.
위에 올라가 있었지?
아니, 여기 막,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이들아, 여기. 여기, 이, 여기 이렇게 있었어.
우와.
이거, 이거 만약에 대였으면, 대였으면은 둘 다 이거 신마였다.
와, 씨.
진짜. 뭔가.
짝띠. 짝띠 왔다.
아, 잠깐, 잠깐, 잠깐.
통 있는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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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화살 고빙 큰동 갈게.
또 어디?
에라이, 씨. 짝띠 둘, 짝띠 둘.
있어! 아, 필, 필, 필. 쓰레기 필, 쓰레기 필.
짝띠 둘 와나. 아, 안 죽노.
진짜 필.
와, 씨, 이래 본다고?
반샷스나.
반지 스나. 스나도 양이다.
나이스. 천천히 해봐. 나이스.
짝띠 하나 더.
나이스.
천천히 해.
쓰레기 필이야.
옆.
야, 야.
<coughs>
스나 반피.
야, 유, 유저 한 방 나와.
큰설 때.
필,
나 뭐니?
와.
대.
큰설 뭐니? 큰설 안 하고 울베로 찌른다.
노노.
큰설.
그 건, 건, 건.
큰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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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큰설이야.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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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나이스. 삼박, 삼박, 이 층, 이 층, 이 층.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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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오.
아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수고?